한 남자가 아이를 안고 끝없이 펼쳐진 호주 벌판을 걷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미 무너졌고 누구도 쉽게 믿을 수 없는 상황.
Give you good medicine.
그런데도 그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왜냐고요? 그 아이에게 단 한 사람이라도 남겨줄 수 있는 믿음.
If I don't make it to the hills, you're all I've got.
그게 지금 그의 유일한 사명이니까요.
You can't lose.
감염이 시작되면 사십팔 시간 안에 모든 것이 끝나버립니다.
What's the count left on you?
그에게 남은 시간은 고작 이틀. 이 짧은 시간 동안 그는 딸을 지켜줄 단 한 사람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forty-six hours, give or take.
좀비 영화라고 해서 단순히 피 튀기고 무섭기만 할 거라고요?
We're setting out hunting parties.
그렇다면 이 영화는 여러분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을지도 모릅니다.
If you want to give this baby a second chance.
광활한 자연, 깊은 침묵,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한 남자의 여정.
Only people you need to be worried about is your own.
주인공은 영화 셜록, 호빗 시리즈로 익숙한 마틴 프리먼. 그가 이 작품에서는 대사를 줄이고 대신 눈빛과 숨결, 고통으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감독은 벤 하우린과 요람 플레르. 이천십삼 년에 만든 단편 카고가 해외 영화제에서 큰 반향을 일으킨 후 넷플릭스 오리지널 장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자극적인 장면 없이도 단순한 설정만으로도 관객의 가슴을 쥐어짜는 이 영화. 과연 그는 끝까지 딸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딸에게 남겨줄 희망은 존재할까요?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 없는 깊은 울림. 지금 넷플릭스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